오늘 다루게 되는 18장은 모세의 장인이 떨어져 지내던 모세의 두 아들과 그리고 모세의 아내와 함께 모세를 방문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즉 모세 장인인 이드로를 통해서 모세는 이스라엘의 조직, 행정체계에 도움이 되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끄는데 실제적인 도움이 되는 그런 조언을 듣게 되죠. 또한 미디안 족속 이방인이었던 장인 이드로는 모세를 통해서 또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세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 그것을 자신의 눈과 귀로 보고 듣게 됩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오늘 다루게 되는 이 본문, 즉 장인이 사위를 방문하는 이 장면은 다분히 개인적인 가정사라고도 생각됩니다. 해서 굳이 이런 이야기까지, 장인이 사위를 방문하는 이런 개인적인 일까지 성경에 기록할 이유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모세는 지도자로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고, 그런 모세였기 때문에 그에게 일어난 일은 단순히 개인적인 가정사에 그치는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모든 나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도자의 사소한 말 하나, 행동 하나를 모든 나라 사람들이 다 주목합니다. 관심을 가지죠. 왜냐하면 그의 일상은 곧 공동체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서 그들의 지극히 개인적인 삶에도 백성들은, 사람들은 주목을 하는 거죠. 선거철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선거 전에는 그 단지 후보자, 대통령 후보자만이 아니라 그의 아내와 자녀들까지도, 그들의 일상까지도, 그들이 썼던 글, 댓글까지도 백성들의, 사람들의 관심의 대상이 되었던 것 압니다. 그리고 지금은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었는데, 그렇게 선출된 대통령의 하루 온종일의 그 시간을 온 나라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디서 어떻게 장을 보았는지, 그 장에서 무엇을 샀는지, 왜 샀는지, 또 무엇으로 현금으로 샀는지, 지역 상품권으로 샀는지, 이런 아주 시콜콜한 이런 일까지 다 뉴스에 보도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샀는지까지 다 보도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만큼 그의 일상의 생활은 온 백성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당연한 걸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해서 성경은 그런 모세의 개인적인 사생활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더러 그를 통해서 당시 주변 나라, 당시 이방 민족들의 생각, 즉 이스라엘 하나님, 모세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까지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만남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좀 더 그럴듯한, 그냥 오합지졸의 공동체가 아니라 좀 더 그럴듯한 나라의 형태를 갖춰가는 통치 시스템을 갖춰가는 실제적인 조언을 이 이드로를 통해서 얻게 됩니다. 해서 모세의 일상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겁니다. 봅시다. 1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가 미디안의 제사장으로 소개됩니다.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당시 종교와 정치가 분리되지 않고 하나로 묶여있던 당시에 그 이방 나라의 제사장들은 말 그대로 나라의 최고 통치자였습니다. 왕이고 족장이고 리더들, 최고 지휘관들이었습니다. 이드로 역시 그랬을 겁니다. 제사장인 이드로 역시 그 미디안 한 족속의 최고 지도자였을 겁니다. 그런 이드로가 귀한 시간을 내어서 굳이 모세를 방문한 겁니다. 물론 단순히 사위를, 모세를 만나기 위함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위인 모세에게, 그리고 그 모세의 민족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놀라운 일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기 위해서 여호와라고 불리는 이스라엘의 신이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그가 행하신 일들에 대한 소문을 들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미디안의 그런 관심을 통해서 우리는 인근의 이방 민족들에게 이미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가 어떠한 분이신지, 그가 행한 놀라운 이야기가 이미 풍문처럼 퍼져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짐작하고 알게 되어지는 거죠. 당대 최강대국인 애굽과 이름도 생소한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과의 싸움에서 이스라엘이 이겼다니, 그리고 단지 이긴 정도가 아니라 애굽을 초토화시켰다니, 분명 말이 되지 않는, 듣고도 믿기지 않는 그런 이야기였을 겁니다. 이드로는 그 이야기를, 소문으로 들은 그 이야기를 자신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의 여호와의 일하심, 여호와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고 듣고 싶었을 겁니다.
해서 그런 묵상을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도 그 놀라운 이야기들을 우리들 주변 사람들이 듣게 되기를, 그리고 부러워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이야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듣고 싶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말을 건네는 그런 일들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소문이 나는 그런 우리의 인생이고 가정이고 그럼 얼마나 좋을까, 그런 소망을 품어봅니다. 그런 일들이 실제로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그런 일이 일어나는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가정이고 일터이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2절과 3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입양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모세의 아내 즉 십보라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의 두 아들도 등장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미디안을 떠나서 애굽으로 향하던 도중 자신의 아내와 두 아들을 다시 처갓집 미디안으로 돌려보낸 것 같습니다. 관련 본문 우리가 이미 다룬 적이 있는데요. 4장 24절 25절 볼까요? 같이 읽죠. 시작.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의 남편이로다 하니. 이미 우리가 다뤘던 본문이죠. 기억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애굽으로 향하던 모세의 가족 앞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고 심지어 모세를 죽이려고 위협했던 겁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할례 문제 때문이었죠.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한 이후 모세는 다급하게 자신의 아내와 두 아들을 다시 미디안 처갓집으로 돌려보내죠. 이유는 애굽으로 가는 이 길이 모세가 처음 생각했던 것처럼 단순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결코 안전한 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아마도 아내와 처자식은 아내와 두 아들은 돌려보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런 위험천만한 일을 자신이 감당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을 감당하는데 가족들이 어쩌면 걸림돌이 지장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돌려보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튼 이유가 무엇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모세는 아내와 두 아들을 돌려보냈고 이제 애굽을 벗어난 이후 이제야 가족들이 재회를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본문은 모세의 아들들의 이름이 소개되죠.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입니다. 게르솜. 7월 첫째 문제에 나오기 딱 좋은 그런 이름이죠. 게르솜. 게르솜. 아들의 이름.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모세는 지나온 자신의 삶의 그 여정을 압축해서 자신의 아들들의 이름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즉 아들들의 이름에는 모세 자신의 삶의 여정이, 삶의 고백이 혹은 신앙의 고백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그런 이름이었던 겁니다. 나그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나그네라는 표현은 1차적으로는 땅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정착할 자신의 땅이 없는 사람 다 나그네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고향이지만 땅이 없으면 나그네라고 인식되는 거죠. 해서 그곳에 온전히 정착할 수 없는, 잠시 머물렀다 떠나야 되는 사람을 나그네라고 표현합니다. 모세가 처음 애굽의 바로를 피해서 미디안으로 도망갔을 때 모세는 그 넓은 미디안 땅 중에 단 한 편의, 단 한 평의 땅도 없는, 한 줌의 땅도 없는 그런 모세였던 거죠. 사실 모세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도 나그네인 건 마찬가지죠. 비록 400년을 넘게 애굽에서 살았지만 애굽 땅에서 그들이 정착할 땅 한 평도 한 뼘도 없었습니다. 지금 그들이 머물고 있는, 진을 치고 있는 이 광야 역시 그들의 땅이 아닙니다. 그들의 정착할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소유하고 정착할 땅은 가나안, 하나님이 마련하시고 약속하신 그곳입니다. 해서 지금 이스라엘은 그곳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나그네들인 거죠. 그리고 그 이름 게르솜, 나그네는 어떤 의미에서는 또 다른 우리들의 이름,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정체를 드러내는 그런 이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게르솜, 나그네. 성경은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를 그렇게 나그네라고 표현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을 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그렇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각 곳에 흩어진 나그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 나그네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 역시 이 땅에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들입니다. 우리가 정착할 곳은, 우리가 돌아갈 곳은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우린 지금 그곳을 향해서 순례의 길을 걷고 있는 나그네, 영적 나그네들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내 땅 아닌 이곳에 너무 마음 둘 필요 없습니다. 내 땅이 아닌 이곳에 너무 마음 빼앗길 필요도 없을 겁니다. 너무 속상해할 것도 없고 너무 미련 둘 것도 아닙니다. 물론 쉽지는 않겠지만 조금은 한 걸음 물러서서 흔히 하는 말로 조금은 쿨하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눈은 늘 우리가 돌아갈 본향, 그곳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품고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다른 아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엘리에셀입니다. 4절 같이 읽죠. 시작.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엘리에셀 이름의 의미는 나의 하나님은 돕는 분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돕는 분, 하나님은 도움이시다. 그런 신앙의 고백인 거죠. 이 아들은 모세가 애굽의 바로의 칼을 피해서 미디안으로 도망가서 좀 살아가던 중 조금은 안심하게 된, 아, 이제는 안심하고 살아도 되겠다, 이제는 바로의 칼이 여기까지 미치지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낳은 아들인 것 같습니다. 해서 그 이름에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이라는 의미를 담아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돕는 분이었습니다. 안전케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우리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은 모세를 도우신, 모세를 안전케 하신 그 하나님은 또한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을 들어보겠습니다. 시편 127편 7절 8절 같이 읽죠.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바로의 칼에서 모세를 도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모든 시련, 유혹, 환난에서 모세를 벗어나게 하셨고 우리도 도우시고 우리도 벗어나게 하실 겁니다. 그런 신앙의 고백으로 모세는 두 아들의 이름을 담고 있습니다. 게르솜, 엘리에셀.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의 두 아들의 이름에는 모세의 그 험난했던, 순탄치 않았던 인생이 녹아져 있었습니다. 나그네 인생, 위태롭고도 험한 시간을, 불안불안한 그 험한 길을 살아왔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는 인생이었음을 모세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묵상을 하게 되죠. 모세의 두 아들의 이름, 이 모세의 삶에 지나온 발자국을 그대로 고스란히 보여주는 것처럼, 혹은 나무의 나이테가 그의 생장의 어떠함을 보여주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의 그런 흔적들이 선명하게 새겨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의 흔적들이 선명하게 새겨지기를 소원합니다. 언제 어느 순간 돌아보아도 혹은 누가 보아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발견할 수 있는, 그때 그 순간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깨달아 알 수 있는 그런 흔적들, 내 삶에, 내 인생의 영적 나이테들이 더 선명하게 새겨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분명 그 흔적들은, 지나온 발자국의 흔적들은 이후 우리의 앞으로 나아갈 그 삶에 또 다른 위로가 되고 또 다른 소망이 될 것입니다. 해서 앞으로 또다시 나아갈 수 있는 또 다른 힘이 되어질 겁니다. 그렇게 매일매일의 걸음이 지난 흔적들로 인해서 다시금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매일의 삶이길 소원합니다. 자, 8절로 넘어갑시다. 같이 읽죠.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장인 이드로와 만난 모세가 지난날 애굽에서 자신이 겪었던 일들, 또 애굽을 나온 이후 광야에서 겪었던 그 험악한 일들을 다 들려줍니다. 고난당한 일, 하나님이 그 속에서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그런 일을 상세하게 이야기합니다. 자세하게. 아마도 밤을 새면서 이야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모세의 모습에서 또 다른 도전을 받게 되죠. 이런 겁니다. 분명 우리도 우리가 경험한 일들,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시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내 삶에 도우신 하나님의 그 손길, 그것들을 좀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그 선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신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너무 입을 닫고 사는 우리들은 아닌지, 아니 다른 세상 일들에 관해서는 그렇게 지나칠 정도로 수다스러운 우리들인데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는 과묵한 우리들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선거 전에 이렇게 선배 목사님과 식사할 기회가 있어서 식사로 갔는데 주변 모든 사람들이 온통 선거 전이니까 정치 이야기, 이쪽에서는 여당편, 이쪽에서는 야당편, 이쪽에서는 이재명편, 이쪽에서는 뭐 김문수편, 어쪽에서 뭐 하면서 들어보면 전부 다 죄다 정치 평론가고 전문가들이에요. 어쩜 그렇게 잘하는지 모두가 전문가들이에요. 그 속에서 우리도 한몫하긴 했지만 정작 필요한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는 너무도 입이 무거운 우리들을 아닌지 스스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다른 세상적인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자랑하는 우리들이기 바랍니다. 이후로 다른 세상의 이야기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기를 소원합니다. 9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모세의 그런 신앙의 간증을 들은 장인 이드로의 반응이 소개되죠. 무엇입니까? 기뻐하여, 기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그 이야기를 듣고 이드로의 심령 가운데 큰 기쁨이 솟아나는 겁니다. 이 기쁨은 세상적인 일들로 인한 그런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 그것으로 인해서 생겨난 영적인 충만한 기쁨이었던 겁니다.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가 누렸던 그 기쁨을 알고 있죠. 볼까요? 하박국 3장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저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 다른 모든 것 없어도 아니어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그 기쁨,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기쁨이 늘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사실 기뻐할 일, 웃을 일 별로 없는 일상의 삶입니다. 오히려 가슴 한쪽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그런 일들이 연이어 일어나곤 하는 그런 우리의 일상의 삶입니다. 해서 더더욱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참된 기쁨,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고 가정이기를 소원합니다. 비록 나그네와 같은 삶이지만 하나님으로 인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한 참 기쁨이 우리 삶 가운데 솟아나기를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 모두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 이야기들로 인하여 우리의 공동체가 모두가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의 공동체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11절 말씀 읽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같이 읽죠. 시작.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계속되는 장인 이드로의 말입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단지 모세의 말이 이해되어서 하는 그런 감탄의 말이 아닙니다. 자신의 새로운 결심을 드러내는 그런 표현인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후로는 내가 비록 이방 족속이지만 이후로는 내가 오늘 알게 된 이 여호와 이분만 하나님으로, 즉 신으로 섬기고 살겠노라는 그런 중요한 결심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내가 알았노라. 여호와만이 참 신이구나. 내가 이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유는 모세의 말을 듣고 확신하게 된 겁니다. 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을 보면서 확실하게 알게 된 겁니다. 여호와가 다른 세상 모든 신들보다 더 위대한 신이란 사실을 확신하게 된 겁니다. 여호와는 자신이 택한 백성을, 그 백성에게 덤비는 사람들을 가만두지 않는 그런 무시무시한 엄청난 힘의 소유자라는 사실을 이드로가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여호와라는 그 신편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저 여러분에게도 이런 확신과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최고라는 확신, 이후로도 그 하나님만 섬기며 살겠노라는 그런 결단, 그리고 이후로 그런 확신, 그런 결단으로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또 한 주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비록 나그네와 같은 힘겨운 그리고 불안한 하루하루이지만 그 속에서 우리를 향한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그 도우심으로 인한 그런 기쁨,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 세상은 줄 수도 없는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또 한 주간의 저와 여러분의 삶이기를, 가정이고 일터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